돈이 모이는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그냥 정책 뉴스죠. 하지만 저는 이걸 투자 기회로 읽습니다. 정부와 민주당이 이 차 소비쿠폰 지급을 확정했습니다. 지급일은 이십이일, 대상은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전 국민. 그런데 이번에는 자산 컷오프를 추가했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초과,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 단순 소득 기준에서 자산 기준까지 고려하는 정밀 지원으로 진화한 겁니다. 또 일 인 가구 맞벌이 다소득 가구 역차별 문제를 막기 위한 보정 조항도 검토 중입니다. 즉, 진짜 생활이 어려운 계층이 더 두텁게 혜택을 보는 구조. 사용처도 달라집니다. 생활협동조합, 군 장병 지역 선불카드 등 소비 접점 확대. 이건 단순히 쿠폰 효과를 넘어 소비 심리 회복과 내수 진작이라는 경제 파급을 일으킵니다. 투자 포인트 일. 유통 대장주. 이마트 쿠폰 효과 직격. 오프라인 점포와 온라인 시너지, 주가 우상향 가능. 투자 포인트 이. 편의점 업계. BGF리테일 소액 쿠폰 소비와 최적의 매칭. 경기 민감 소비재라 정책 수혜에 민감하게 반응. 투자 포인트 삼. 패션 라이프 스타일. 신세계인터내셔날 패션 화장품 생활 소비, 엠지 중심 매출 성장. 소비 진작과 맞물려 주가 탄력 예상. 앞으로의 그림. 정부의 소비 촉진 정책은 단발이 아니라 시리즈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경제 둔화 국면에서 내수를 살리기 위해 재정정책, 소비 쿠폰 내수 업종 수혜의 흐름은 반복될 겁니다. 여러분, 이번 소비 쿠폰 정책을 받을 돈으로만 보지 마세요. 투자 방향을 알려주는 시그널입니다. 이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 그 차이가 계좌 수익률로 돌아옵니다. 돈이 모이는 채널, 끝까지 함께 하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